오늘 말씀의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사람. 예. 그 예전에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이제 서로 낱말 알아맞히는 것이 있었는데요. 하여튼 뭔가 막 설명을 해서 그 단어를 설명하는데, 예, 결국 그 할아버지가 막 설명을 하면은 할머니가 무슨 단어인지 그걸 알아맞혀야 되는데 결국 나오는 말이 뭐였냐면 원수. 네 글자로 하니까 평생 원수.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원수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가까이 있는 것이 원수고 그게 진리예요. 그래서 성경에서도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사람이라. 또 이 말이 그대로 신약 성경에 가도 나와 있어요. 신약 성경에도 보면은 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라 하면서 마태복음 10장 36절에 보면은 이 말씀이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구약이나 신약이나 오늘도 마찬가지 사람의 원수가 누구라고요? 자기 집안 식구다. 이걸 언제 깨달아요? 직접 살아봐야지 깨닫는다. 직접 살아봐야지 깨닫는다. 여러분, 얼굴 못생기고 마음씨 좋은 사람이 좋아요? 아니면은 얼굴이 이쁘고 마음씨 좋은 사람? 아, 그런 사람은 이제 다음이고 <laughs> 얼굴은 못생기지만 마음이 이쁘고 얼굴이 이쁘지만 마음이 못된 그런 사람. 그래서 예전에 그런 이야기를 참 많이 했습니다. 성형수술이 발달하니까 어떻게 하죠? 일단 마음씨 좋은 사람을 데리고 성형수술을 이쁘게 하면은 완벽한 배우자가 되지 않을까. 여러분 생각 어떻습니까? 얼굴 고치는 게 좋아요? 마음을 고치는 게 좋아요? 예. 이 성경에 나와 있는데요. 성경에 뭐가 나와 있냐면 공산주의가 될까 안 될까 그 문제가 이 수천 년 동안 뭐 수백 년 동안 이 학자들 간의 의견입니다. 아, 자본주의가 옳으냐 공산주의가 옳으냐 막 이런 논쟁을 합니다. 근데 성경에 이미 나와 있어요. 뭐라고 나와 있죠? 이미 아담과 하와가 이미 죄성으로 그걸 깨뜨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뭔가 하려고 하는 것은 뭐예요? 다 실패한다. 그 신약 성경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12명의 제자를 뽑습니다. 근데 12명이 여러분 그냥 뽑힌 12명이 아니잖아요. 수백, 수천, 수만의 무리들 중에서 몇 명을 뽑은 거예요? 12명을 뽑은 거예요. 그러니까 12명은요 사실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대단한 사람들. 그것도 누가 뽑았어요? 하나님이 뽑았잖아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그런데 그 12명 하는 꼬라지를 보면 어떻습니까?
정말 인간의 그 모든 모습들이 다 드러나잖아요. 다 저마다 한 자리씩 해보려고 야고보와 요한은 자기 어머니까지 동원해가지고 나중에 예수님이 한 자리 하면 아들들 좌우에 좀 앉혀달라고 하고요. 가룟 유다 같은 사람은 어떤가요? 다 정치적인 야망, 욕망을 가지고 있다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겠다라고 얘기를 하시니까 그것을 못 이겨서요, 그냥 은 30에 팔아버리잖아요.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아, 예수님이 잡힐 때 저도 뭐 예수님과 따라 함께 죽겠습니다 하면서 막 큰 소리 치죠. 근데 예수님이 막상 딱 잡히니까 어떻게 하나요? 부인하잖아요. 근데 한 번이라고 하면 우연이라고 이제 치부할까봐 세 번, 닭 울기 전에 세 번 네가 나를 배반한다. 그러니까 결국 사람은요, 그 성격, 그 인간 됨됨이가요, 잘 안 변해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사람은 잘 안 변한다. 그리고 이 말이 무슨 뜻이죠? 그러니까 잘 안 변한다는 게 변한다는 거예요? 안 변한다는 거예요? 잘이 붙었잖아요, 잘. <laughs> 완전히 안 변한다 그러면 안 변하는 거죠. 근데 잘 안 변한다는 건 뭐예요? 그래도 변할 수 있는 가능성은 조금은 남겨둔 거예요. 조금은. 리틀. 영어로 보면은 <laughs> 리틀은 완전히 부정. 근데 a little라서 a가 붙으면요, 조금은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조금은 가능성. 그래서 성격은 안 변하는데 성품은 예수님을 닮아서 변해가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성격은 안 변하지만 성품은 변한다. 아, 이것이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진리예요. 진리. 여러분 성격은 안 변해요. 세파트는 세파트가 나오고요. 리트리버는 리트리버가 나오고 진돗개는 진돗개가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그 위를 따라가면 누구예요? 아담과 하와의 후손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종자는 어떻게 해요? 안 변해요. 다 죄성을 가진 인간이에요. 아담과 하와의 혈통, 육신의 혈통을 따른 모든 자녀손들. 이제 노아의 홍수 때 이제 세상에 딱 절멸하고 노아의 가족만 남았죠. 노아의 세 가족, 그 세 자녀, 그 자녀의 후손들 다 마찬가지로 죄성을 가진 인간, 원죄와 자범죄로 더럽혀진 죄인. 그래서 안 변해요. 그런데 이 안 변하는데요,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 우리의 성품이 예수님처럼 닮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유명한 사람일수록 이 빵 생활을 많이 하더라고요. 감빵. 윤석열 대통령도 <laughs> 또 다시 구속돼가지고 두 번째 구치소 돼 있는데요. 저도 6개월 넘게 있었어요. 이 교통사고 교특법으로 그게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그 당시에는 이제 차 사고 나면은 여러 가지 중앙선 침범하면은 8개 항목에 의해서 구속이 원칙이 돼서 그렇게 1심, 2심 재판. 근데 감옥에 가면은요, 별의별 사람들 다 만나요. 한번 갔다 오면은요, 문신을 이렇게 새겨요. 촥 용이 밑에서부터 막 칭칭 감고 올라가면서 촥 하고 그냥 알록달록하게 문신을 새겨요. 문신을 어떻게 새기는지 아세요, 여러분? 이 도둑놈들이요, 또 어떻게 또 그 안에서 뇌물을 써가지고 바늘을 구해요. 그 바늘을 구해다가 그 잉크로 한 땀 한 땀 넣는 거예요. 이 도둑놈들이 감옥 안에 살 짓이 없으니까 그렇게 문신을 놔요. 근데 흑백만 노는 것이 아니라 칼라도 나요. 어떻게 놓을까요? 그 알사탕 있잖아요. 알사탕. 그걸로 가지고 색깔로 형형색색을 내요. 그것만 하는 것이 아닌 게 아니라 온갖 이상한 짓들을 다 해요. 남자 성기에다가 이상한 짓도 하고요. 별짓을 다 해요. 그 안에서 막 여러 가지 오만 가지 일들이 다 일어나요. 어떤 사람은 이 팔뚝에다가 착하게 살자 이렇게 새기는 사람도 있어요. 착하게 살까요? 착하게 살아요? 마음이 변해야 돼. 마음이. 이 겉에다가 아무리 뭐 용무신하고 착하게 살자 하고 뭘 별짓을 다 해도요, 마음이 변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왜 위대한 건가요? 우리 마음에 예수님을 모시고요, 우리의 속사람이 바뀌고 변하는 거예요. 이 안에 내적인 것을 채워야 되는데 외적인 것을 아무리 채워도 소용이 없어요. 성형수술하고 막 잡고 늘리고 막 째고 막 무슨 짓을 해도요, 그 안에 속사람이 변화되지 않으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처럼 변하지 않는 인간, 죄성을 가진 인간, 이 인간들에게 사람을 변화시키려고 해요. 어떤 방법을 쓸까요? 바로 고난이라는 것을 주십니다. 고난, 고통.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 신체에요, 이게 신경이 쫙 온몸을 다 지나게 했어요. 그래서 바늘 조그만큼 찔려도요, 아프다고 느껴요. 우리가 이제 병에 걸리면 아프잖아요. 그래서 이게 고통을 느끼고 아프면은 아, 내 몸에 이상이 있구나라고 하면서 병원을 찾게 되고 질병을 우리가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통은 오히려 축복된 거예요. 이 통증을 못 느끼면은요, 더 불행한 거예요. 이 문둥병 있잖아요. 문둥병. 문둥병은요, 이게 바이러스처럼 우리 몸에 퍼져나가는데 신경이 죽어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몸에서 자고 일어나는데 코가 떨어져 나가고 귀가 떨어져 나가고 막 이렇게 손가락이 떨어져 나가는데 모르는 거예요. 아픈 걸 못 느껴요. 문고리 막 여는데 손가락이 뚝뚝 떨어져요. 자기 몸이 막 썩어 문드러지고 신경이 막 죽어가는데 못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통증, 고통을 못 느끼는 거는요, 더 큰 불행인 거예요. 우리 몸 장기 중에서도요, 간이라고 있어요. 간. 이 가장 우리 몸의 신체 기관 중에서 가장 큰 장기가 간이에요. 간. 간은 이제 뭐 여러 가지 기능을 하죠. 해독 기능도 하고 소화 기능도 하고 뭐 필요한 모든 것들. 이 우리 몸의 화학 공장이라고 하는 간. 근데 이 간의 약점이 있는데요. 간은 통증을 못 느낀대요. 통증을 못 느낀대요. 그래서 간에서 만약에 통증을 느낀다 하면 이미 그 사람은 말기라서 이미 손쓸 수 없다라고 합니다. 술 좋아하는 사람들 열심히 술 마시죠. 이 간은 통증을 못 느껴요. 그러다 마지막 죽기 직전에 통증을 느낄 때는 이미 어떻다고요? 이미 늦은 거예요. 늦은 거예요. 간이 돌덩이처럼 돼갖고요, 간암이 되는 거예요. 간섬유화, 간경화, 간암. 그런데 사람들은 느낌이 없으니까 계속 마시는 거예요. 퍼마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간이 어떻게 돼요? 점점 돌덩이처럼 되다가 나중에 간 이식을 안 하면 죽는 거예요. 통증을 느낀다는 거, 고통을 느낀다라고 하는 것은요, 오히려 우리에게 복이 되는 거예요. 복이 되는 거예요. 사람의 성격, 사람의 그 성품이 변화되어야 되는데요. 하나님이 어떤 방법을 쓰느냐? 우리에게 통증을 느끼게 하는 거예요. 고통을 느끼게 하는 거예요. 누굴 통해서? 오늘 나온 것처럼요. 사람의 원수가 누구라고요? 자기 집안 사람이다. 자기 가족이라는 거예요. 어렸을 때 부모님 말씀 안 듣고 그렇게 자란 사람들, 하나님 누굴 예비해 놓으실까요? 똑같이 생긴 배우자를 예비해 놔요. 똑같은 남자, 똑같은 여자. 아주 막 대단하죠. 대단해요. 여자하고 남자하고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네, 우리 박나우 집사님, 여자하고 남자하고 싸우면 누가 이겨요? <laughs> 대부분 말싸움으로는요, 여자가 앞서요. 남자가 져요.
그러니까 대부분 어떻게 돼요? 남자가 말로 안 되니까 주먹이 나가잖아요. 주먹이. 근데 요즘엔 반대가 돼가지고요. 이제는 매 맞는 남자가 많대요. 그렇게 매 맞는 남자가. 자, 죄성을 가진 남자, 죄성을 가진 여자가 만나니까요. 그렇게 배우자 간에도 힘들어요. 어렸을 때 부모님 말씀 그렇게 안 듣고 속썩이는 사람들 결혼해서 자기랑 똑같은 사람 만납니다. 그래도 사람이 안 변해요. 그러면 하나님이 무엇을 예비해 놓을까요? 자기랑 똑같이 생긴 자식을 예비해 놓는 거예요. 도대체 이 자식이 어디서 나왔지? 아, 이런 자식이 어디서 태어났지? 막 그런 한숨이 막 펑펑 쏟아지죠? 근데 가만 보면은요, 나를 닮았더라고요. 나를. 자기를 잘 만든 거예요. 도대체 이런 자식이 누굴 닮은 거야 도대체. 근데 가만 따져보면은 하나님이 <laughs> 너다. 근데 더 하나님께서 뭐라고 자극적인 얘기를 하시냐면, 그래도 너보단 낫다. 그래도 너보단 낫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자신의 죄성을 몰라요. 우리가 어렸을 때 그렇게 부모님 속썩이고 결혼 초기에도 그렇게 부부싸움하고 힘들게 해도 우리 몰라요. 우리 자신의 죄성을. 자식을 낳아도 그걸 깨달을까 말까요? 그러니까 하나님 뭘 준비하시죠? 손주들까지 준비해줘요. 이제는 손주들까지. 사람의 원수가 누구라고요? 자기 집안 식구들이에요. 그러면 이제 또 어떤 사람이 그러죠. 요즘 젊은이들 얼마나 잔머리가 또 잘 돌아갑니까? 야, 그렇게 힘들 바에야 장가 안 간다. 결혼 안 한다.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장가 안 가고 결혼 안 하면 행복할 것 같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만만한 분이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이요, 얼마나 철저하시고 얼마나 고집이 영원부터 영원까지인데요. 하나님은요, 그런 가족이 없으면은요, 자기 배우자나 자녀들이 없으면 그러한 사람들을 주변에 항상 만들어놔요. 항상 만들어놔요. 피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는 한 우리는 하나님의 그 범위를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빨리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납작 엎드리자. 납작 엎드리자.
그 고집 좀 그만 피고요. 그 고래 심줄보다 더 질긴 고집들, 성격들, 죄성들 다 내려놓고요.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야 돼요. 납작 엎드려야 돼요. 그래야지 정말 하나님의 지혜로운 사람이고요. 하나님의 축복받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한번 택함을 받은 사람은요, 하나님께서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납작 엎드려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두 손 두 발 다 듭니다. 하나님께 나의 삶을 바치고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드립니다. 라면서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야 되는 거예요. 납작 엎드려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제 마지막 때를 살아가니까요, 사단은 무엇을 사용하냐면 가정을 파괴하고요, 교회를 파괴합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제도, 대표적인 것 두 가지를 얘기한다면 가정입니다. 그리고 교회입니다. 그런데 사탄은 마지막 때에 이 가정을 깨뜨리려고 하는데요, 제일 먼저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 가정의 정체성을 혼돈시킵니다. 결혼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한 남자와 한 여자의 결합으로 이루어진 그러한 혼인을 통해서 이루어진 이 구성원이 바로 결혼이고 가족이잖아요. 그런데 사탄은 이것을 깨트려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는 어떻습니까? 결혼이요, 남자와 여자가 결합하는 것이 결혼이 아니라 남자와 남자가 결합할 수도 있고 남자와 여자가 결합할 수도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3의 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3의 성. 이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가정을 깨뜨리려는 사단의 전략인 거예요. 사단의 전략. 여러분, 세상 돌아가는 많은 것들 보면은 그 겉모습만 보지 말고 우리가 기독교 세계관을 가지고 그 일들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왜 군대 내에 동성애가 일어나고 트랜스젠더들이 일어나고 그런 일들이 일어났을 때 단순히 어떤 하나의 그런 이상한 사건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성경적 세계관, 기독교 세계관을 가지고 군대 내 동성애 문제, 트랜스젠더 문제들이 바로 가정을 깨뜨리라고 하는 사탄의 그 전략인 것을 우리가 깨닫고 이를 위해서 기도하고 법이나 이런 제도적인 문제들을 우리가 바로잡기 위해서 우리가 행동으로 나서야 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한테 물어볼게요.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여러분은 어떻게 평가하세요?
아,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도 헛갈려 죽겠는데 지금 미국 대통령까지 신경 써야 되느냐. 그런데 여러분, 미국의 대통령도 알아야 돼요. 왜냐? 지금 이제 지구는요, 온 세상이 지금 거의 한 영향권에 바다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언론을 통해서 이런 매스컴을 통해서 미국 대통령은 어떻게 비춰지죠? 미국 대통령은 여자만 밝히고 막 어떤 스캔들도 있고 돈 많은 아주 막 이상한 아주 독특한 예측할 수 없는 이상한 또라이다, 이상한 사람이다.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어떠세요? 그렇게 이해하세요? 만약에 여러분 그렇게 이해한다면 여러분은 잘못된 편향된 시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마 지금 가장 성경적이고 기독교적으로 지금 변화를 시키려고 발버둥치고 몸부림치는 사람이 있다면 미국의 대통령이에요. 트럼프 대통령. 지금 한 게 무엇인가요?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지금 해나가고 있는데 군대 내에서 동성애자나 트랜스젠더 한 사람들 다 내쫓고 있어요. 군인은 나라를 지키기 위한 것이지 거기서 자신의 성정체성을 인정해달라 하는 단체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수천 명 트랜스젠더들이 지금 군대에서 나가고 있다라고 해요. 여러분, 군대에서 여러분 얼마나 그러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군대는 계급에 의해서 명령에 의해서 움직이는데요. 자기보다 높은 상사가 와요. 너 오늘 내 옆에서 자라. 거부할 수 있나요? 못해요. 왜요? 군대라고 하는 특수한 조직 때문에 힘들어요. 그런데 지금 세상이 어떻게 됐나요? 과거에는 그것을 죄를 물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요, 사랑이래요. 남자와 남자끼리 하는 것도 사랑이래요. 장교들이 사병들 데리고 와서 나 너 사랑해. 오늘 일로 와. 휴가 때 나와서 가서 자자. 그런 시대가 된 거예요. 또 어떻습니까? 군대 문화뿐만이 아니라 교회에서도 어떤가요? 여러분, 교회에서 지금 이제 서서히 서서히 세상으로부터 탄압이 들어와요. 탄압이 들어와요. 우리나라 최고 큰 교회, 여의도 순복음교회, 지금 그 담임 목사님 교회와 그 사택이요. 지금 이제 특검이라는 이름으로 압수수색이 들어오고 했잖아요. 과거에는요, 경찰들 군인들이요, 그 군합발 신고 교회 안에 못 들어왔어요. 그렇게 데모들 해도 명동성당 안에 못 들어왔고요. 하나님의 교회에 감히 성전에 군인들이나 경찰들이 함부로 못 들어왔어요. 왜냐? 이것은 그래도 신성하고 성스러운 곳이다라는 인식이 있어서 함부로 못했어요.
그런데 그게 언제 깨졌어요? 코로나 때 깨졌잖아요. 코로나 때 너희들 예배 드리지 마, 모이지 마. 못 드렸잖아요. 예배 드려? 그래, 벌금 수천만 원 매주 내. 감옥에 가. 그런 시대가 되었잖아요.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데요. 초대교회 때 사람들이 그 많은 박해와 어려움을 당했듯이요. 이제 마지막 때는 우리가 신앙을 지키는데요. 그 많은 박해와 고통을 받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은 이러한 고통과 탄압이 우리에게 점점 더 가까이 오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사탄은 우리의 가정을 깨뜨리고요, 우리의 교회를 깨뜨리려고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무장해서요, 우리가 이것을 이겨내지 않으면 이제 다 쓰러지게 됩니다. 이제 예수님 믿는 신앙을 다 배반하고 떠나는 자들이 많이 생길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는 것이 이제는 목숨을 걸고 지켜야 될 시간입니다. 저 북한에는요, 6.25 전쟁 이후에 얼마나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습니까? 우리 남한에 있는 장로교, 그 총신대학교, 장신대학교 그 뿌리가 어디냐면 평양에 있는 평양신학교예요. 얼마나 믿음의 자손들이, 믿음의 구루터기들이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38선이 쳐지고요. 어느 날 갑자기 휴전선이 되면서 이제는 더 이상 왕래할 수가 없는 시간이 되었고요. 어느 날 김일성이가 사람에서 신으로 둔갑하게 되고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없는 시간이 됩니다. 목사님, 장로님, 집사님, 권사님 이런 모든 사람들 다 아오지 탄광이나 이런 데 다 끌려가고요. 그나마 명맥을 지키는 몇몇 믿음의 사람들, 어떻게 신앙을 지켰을까요? 그들은요, 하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성령님을 믿습니다. 그렇게 드러내서 믿지를 못하지만요, 숨어서 그렇게 핍박과 고통을 지키면서요, 70여 년 동안을 그렇게 지켜왔습니다. 그 믿음의 구루터기들이요, 지금 저 북한 땅에 있어요. 지금 남한은 어떻습니까? 남한은 이제 조그만 핍박만 있어도 나 모른다 하고 다 배반하는 사람들, 그저 예수님 믿고 교회에 오는 것을 취미생활, 여가생활 하는 것으로만 여기는 많은 사람들.
그러한 무리 속에 지금 우리가 한복판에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이제 마지막 때이기 때문에 사탄이 본격적으로 가정을 깨뜨리고 교회를 깨뜨리면서 우리에게 압박을 다 해오고 있습니다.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라는 이 말씀은요, 마지막 때가 되면은 이러한 일들이 더 노골적으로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붙잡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성령님의 도우심을 힘입기를 원합니다. 그리해야만 우리가 이 마지막 고난의 시기, 이 마지막 종말의 때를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